그쵸. 다음 주에 금고 보상 보고 그 다음에 진화를 선택하면 돼서.
5, 4, 3, 2, 1.
곧 특수능력.
정신고리.
근데 코인이 위로 유도있네. 위로 쪽.
단계 전환.
저 가운데 거 내가 맞출게. 가운데 거. 이거 오른쪽 왼쪽이에요. 왼쪽 거 내가 맞출게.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내가 맞춘다. 그래서 오른쪽 거 맞춰.
위론 소환.
곧 특수능력.
선유도. 마류.
천찬.
Time spiral.
치에토.
불 조심, 불 조심. 원딜 쪽.
곧 특수능력.
선유도.
Apotheosis.
댕강기.
Revival.
펜스기 나올 준비.
승천.
펜스기 나오고. 클릭 준비.
단계 전환.
클릭. 클릭 된 건가? 자, 오른쪽 왼쪽. 선유도.
곧 특수능력.
생스키 나오고. 원딜 쫄 마무리. 2초, 1초. 자, 왼쪽으로 전부 다 유도. 왼쪽으로 코인 유도. 근들 네모 머리 쪽으로. 원딜도 왼쪽으로 바짝 붙어요, 바짝.
곧 특수능력. 도망치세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확 선을 넘어서 치고 들어와야 돼. 버리지 마, 부활. 부활하면 돼요. 자, 탱스키 나갈 준비. 탱스키 나가고. 클릭 준비. 클릭.
단계 전환.
클릭, 클릭. 클릭 안 된 거 아니야, 이거? 된 건가? 아, 저 뒤에 거 제일 장난이네.
곧 특수능력.
자, 오른쪽이랑 가운데요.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게 항암. 탱스킬 나가고. 가운데.
밖으로 뛰세요.
위론 소환.
주사랑 이것저것 준비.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른손으로 쓰지 마요.
곧 특수능력.
선 보고. 선 피하고. 뒤에 선 커지면 조심. 댕강기 써요. 생스키 나갈 준비. 선고 들어가 있고.
치에토.
바닥 조심하세요.
자, 생스키 나가고. 더 죽으면 안 돼요. 클릭.
단계 전환.
오른쪽부터. 오른쪽 가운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선유도. 불 조심해요. 다시 돌아가요.
곧 특수능력.
불. 왼쪽에 불 조심. 선 봐. 선, 선, 선. 선.
탱스킬 나가고, 다 가운데요. 가운데 잡아주고. 아직 시간 많거든요. 왼쪽 돌도 마무리해줘. 악탱 놀 준비. 2초, 1초 넣어요. 악탱. 자, 댕강기 준비해요. 여유 되면 인내랑 발바닥이랑 한번 챙겨요, 지금.
정신고리.
임무 아까 죽었으니까. 댕강기 쓰고.
지휘 외침.
돼지뼈 쓰고. 자, 5초 있다가 개인의 양기 남은 거 다 쓰는 거야, 이제.
곧 특수능력.
Barrier.
자, 손 보고 댕강기 쓰고, 지금
체력 천천. 승천.
Revival.
풀기 다 끝났으면 희상 한번 눌러주고.
단계 전환.
자, 번개 폭탄.
Symbol of hope.
자, 왼쪽부터 탱스키 나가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밖으로 뛰세요.
아직 사용할
특수능력.
왼쪽 가운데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탱스킬 나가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쫄딜은 지금 빨리 됐거든요. 탱스킬만 잘 나가요. 오른쪽 쫄 원딜 마무리 해주고, 오른쪽 마무리 해주고. 2초, 1초 넣을 거예요.
Fate.
저리 주먹, 자생, 자생, 자생.
곧 특수능력.
탱스킬 나갈 준비. 자, 이 다음에 네임드 그냥 이대로 고정이야, 이거. 자, 탱스킬 나가고.
이론 소환.
단계 전환.
만화 체력 확인.
네임드 고정. 자, 오른쪽이랑 가운데, 오른쪽에 가운데 감는 거.
만화 부족.
Fate.
오른쪽 가운데. 그냥 CC기 넣고, 오른쪽 가운데 쫄만 잡아. 지금 네임드 쪽 쫄 치는 거 아니야, 이거. 네임드 쫄에 방이 왜 들어가, 이거.
곧 특수능력.
만화 부족.
CC기만 넣고 가운데랑 저기 도우미 잡는 거예요.
만화 부족.
탱스키 나갈 준비.
만화 부족.
탱스키 나가고. 탱스키 나가요. 쫄 안. 자, 마리오.
치에토.
Transpiral.
만화 부족. 만화 부족.
Fate.
뭐야, 이거. 넘어가서 여기까지 건가, 이거? 아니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곧 특수능력.
자, 됐어요. 자, 12시 쪽으로 전부 다 와. 12시 쪽으로. 12시 쪽으로 전부 다 와. 자, 지금 클릭, 지금 클릭, 지금 클릭. 댕강기 써요.
체력 확인.
댕강기 써요.
사용할 수
탱스키 오른쪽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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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2단계.
밀밀이. 저거 제가 지금 클릭 한번 할게. 한 번 더. 자, 블러드.
Fate.
되면 클릭한다, 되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나 죽었다. 아, 부활. 부활, 부활. 아, 미친. 이거 바닥에 있어가지고. 선수를 피부 밟았는데 죽네, 이거.
좀
자, 일단 물량 먹고 있는 거 다 켜봐. 앞으로 붙어, 앞으로. 앞으로 붙어요. 앞으로 붙어, 앞으로 붙어. 유도해야 돼. 자, 뒤로 쭉 나와, 이거. 유도 안 됐다, 이거. 뒤로 쭉 나와, 쭉. 쭉 나와, 쭉.
바닥 조심하세요.
번개 안 줄게.
특수능력.
천천.
탱스키 나갈 준비. 자, 코인 다 버리는 거예요. 코인 다 버리는 거. 자, 네임드 쪽으로 바짝 붙어.
만화 부족.
네임드 쪽. 네임드 쪽 바짝. 네모 머리 쪽으로 바짝 와요. 네모 머리 쪽으로 바짝 와요. 자, 코인 다 굴려주고.
승천.
자, 코인 다 굴려, 이거, 탱. 자, 유도 잘 됐어요. 이 자리 그냥 하면 돼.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이저만 중앙으로 하면 돼. 레이저만 중앙으로. 다시 앞으로 붙고.
사용할
다시 앞으로 붙고. 다시 앞으로 붙고. 짝수 부활 없고.
준비되
유도 되면 이제 뒤로 빠질 거예요.
만화 부족.
Revival.
굴렸어.
자, 탱탱이 나가고. 도발하고. 자, 코인 다 굴려, 코인. 다 버리면 돼, 그냥 코인. 남은 거 없고. 자, 이거 뒤로 버릴게, 그냥.
곧 특수능력.
조심. 터지는 거 조심.
도망치세요.
정신고리.
쭉 빼, 쭉. 쭉. 생석이 나가고. 중앙으로 나가, 중앙으로. 뒤로 나가면 안 돼. 중앙으로 나가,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만화 부족.
우리 편한테 피해 안 주게. 자, 이건 무조건 잡았지, 이거.
체력 만화 부족.
기습 돌진.
네.
끝까지 딜, 끝까지 딜. 아직 10초 정도 남았거든요?
만화 부족.
끝까지 딜, 끝까지.
네.
자, 탱석이 나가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
이거 무조건 잡았지. 그치. 이거 화면 꺼도 잡았다, 이거는.
아직 사용할 체력 확인.
0.5%. 그래, 퇴근하자. 아우, 진짜.